박지현! 잠깐만 이쪽으로. 예, 지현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아, 네.
이야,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돼요. 네. 왜 그러냐면요, 정말 대한민국에 이런 가수 없습니다. 팬분들이 오전부터 비 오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원래 곡수보다 지금 몇 곡을 더 하셨어요. 지금 디너쇼 수준으로 하셨어요. 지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예, 지현 씨가 예, 또 팬분들 만났는데 이 순간을 좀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 지현 씨를 객석적으로 보고 해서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
의자 좀 주십시오. 예. 이야, 네. 자, 지현 씨의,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는지 아시죠? 네. 이야. 아니, 모델이 좋으니까 사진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다 같이 지금 들고 있는 응원봉 한번 다 흔들어 주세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자, 그리고 지현 씨, 저도 지금 네, 오늘을 예, 하루 종일 기다렸어요.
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그럴까? 아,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지현 씨 이제 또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마지막 내려갈 때까지 여러분께서 박지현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시작!
감사합니다.